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백일 정진 사십사 차 제사 라운드 종료. 오늘로써 백일 면벽정진 사십사 일째입니다. 그동안 편하기 위하여 별별 방편을 다 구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은 잘 되다가 다음 날은 잘 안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와의 사이에 갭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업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궁한 곳에 이르면 머리에서 사량분별이 사라지고 가슴에 아무런 감정도 일어나지 않아 무위의 상태가 됩니다. 아무런 노력이 없이 자연스럽게 본연의 자기가 발현됩니다. 본연의 상태가 되면 마치 새벽빛처럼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봄나의 상태가 지속되는 삼매에 들게 됩니다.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밝은 것도 아니고 어두운 것도 아닌 존재의 상태에서 몸의 아픔이나 마음의 동요가 전무한 최고의 컨디션인 지복의 상태를 경험하는데 이것이 삼매입니다. 머리는 텅 빈 가운데 고요하고 시원하며 가슴은 충만한 가운데 따뜻하고 훈훈하며 전신의 힘이 단전으로 모여 기혈이 충만합니다. 앉아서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가 하나가 되는 체험이 정중 본격 돌아봄을 통한 합일의 체험이고 본연의 자기를 깨닫는 삼매입니다. 이 삼매를 증득을 하여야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우리가 삼매를 체험하고 증득하기 위해서는 책 읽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자연 바라봄 수행을 거쳐 본격 돌아봄 수행정진을 통하여 좌뇌 본위에서 우뇌 본위로 전이되어 감각이 생각을 이겨야 삼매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백일 정진의 절반을 향해 숨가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조금도 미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방편을 다 구사하여야 본연의 자기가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백일 정진 사십사 차 제사 라운드 종료. 오늘로써 백일 면벽정진 사십사 일째입니다. 그동안 편하기 위하여 별별 방편을 다 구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은 잘 되다가 다음 날은 잘 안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와의 사이에 갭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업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궁한 곳에 이르면 머리에서 사량분별이 사라지고 가슴에 아무런 감정도 일어나지 않아 무위의 상태가 됩니다. 아무런 노력이 없이 자연스럽게 본연의 자기가 발현됩니다. 본연의 상태가 되면 마치 새벽빛처럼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봄나의 상태가 지속되는 삼매에 들게 됩니다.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밝은 것도 아니고 어두운 것도 아닌 존재의 상태에서 몸의 아픔이나 마음의 동요가 전무한 최고의 컨디션인 지복의 상태를 경험하는데 이것이 삼매입니다. 머리는 텅 빈 가운데 고요하고 시원하며 가슴은 충만한 가운데 따뜻하고 훈훈하며 전신의 힘이 단전으로 모여 기혈이 충만합니다. 앉아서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가 하나가 되는 체험이 정중 본격 돌아봄을 통한 합일의 체험이고 본연의 자기를 깨닫는 삼매입니다. 이 삼매를 증득을 하여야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우리가 삼매를 체험하고 증득하기 위해서는 책 읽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자연 바라봄 수행을 거쳐 본격 돌아봄 수행정진을 통하여 좌뇌 본위에서 우뇌 본위로 전이되어 감각이 생각을 이겨야 삼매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백일 정진의 절반을 향해 숨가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조금도 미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방편을 다 구사하여야 본연의 자기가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봄 팔십팔 삼매 사마디. 백일 정진 사십사 차 제사 라운드 종료. 오늘로써 백일 면벽정진 사십사 일째입니다. 그동안 편하기 위하여 별별 방편을 다 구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은 잘 되다가 다음 날은 잘 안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와의 사이에 갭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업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궁한 곳에 이르면 머리에서 사량분별이 사라지고 가슴에 아무런 감정도 일어나지 않아 무위의 상태가 됩니다. 아무런 노력이 없이 자연스럽게 본연의 자기가 발현됩니다. 본연의 상태가 되면 마치 새벽빛처럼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봄나의 상태가 지속되는 삼매에 들게 됩니다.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밝은 것도 아니고 어두운 것도 아닌 존재의 상태에서 몸의 아픔이나 마음의 동요가 전무한 최고의 컨디션인 지복의 상태를 경험하는데 이것이 삼매입니다. 머리는 텅 빈 가운데 고요하고 시원하며 가슴은 충만한 가운데 따뜻하고 훈훈하며 전신의 힘이 단전으로 모여 기혈이 충만합니다. 앉아서 본연의 자기와 현상의 자기가 하나가 되는 체험이 정중 본격 돌아옴을 통한 합일의 체험이고 본연의 자기를 깨닫는 삼매입니다. 이 삼매를 증득을 하여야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우리가 삼매를 체험하고 증득하기 위해서는 책 읽기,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자연 바라봄 수행을 거쳐 본격 돌아봄 수행정진을 통하여 좌뇌 본위에서 우뇌 본위로 전이되어 감각이 생각을 이겨야 삼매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백일 정진의 절반을 향해 숨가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조금도 미족한 것이 없을 정도로 모든 방편을 다 구사하여야 본연의 자기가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